용접 독학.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접의 대선배님이 근무하고 계신 곳에 찾아왔습니다. 근 15년 만에 선배님을 만났는데요. 이곳은 서스 304와 316 용접을 주로 하고 있는 플랜트 샵장입니다. 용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공장 라인이고 물라인하고 에어라인, 그리고 용접은 2.4 벌려서 one piece back 넣고 two piece high 날.
파이프 두께는 다 스케줄 10짜리인가요?
예, 10짜리. 그리고 파이프 사이즈는 16인치까지.
16인치까지.
16인치도 one piece back 넣고 하이 날. 여기는 DC 커팅.
DCS 장비로 정밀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완성품.
제작된 스풀은 용접 비주얼 검사와 비파괴 검사, 그리고 내부 클리닝을 마친 후 포장한 다음 현장으로 입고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둘러볼까요?
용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죠.
용접 방법.
이런.
턴테이블은 없고 발주처에서 백 나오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지로 반반씩 돌려서 백 넣고 하이 날.
예. 예.
경력 25년차 대선배님의 실력을 감상해볼까요? 손놀림이 정말 빠르죠? 고전류로 빠르게 쇳물을 몰고 올라가네요. 16년 전 제가 반도체에서 용접을 처음 배울 당시 후겁과 메인에서 명성을 떨치며 용접을 했던 대선배님입니다. 세월이 변해도 실력은 여전히 일취월장하군요.
개인적으로 턴테이블 없는 샵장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턴테이블은 용접사에겐 족쇄 같은 존재로 기계처럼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피로도를 안겨줍니다. 품질과 물량이 더 좋을진 몰라도 용접사 골병을 만드는 지름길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플랜트에서 많은 제작을 해봤지만 아는 사람들은 턴테이블을 모두 비추천합니다. 영상을 많이 촬영하진 못했지만 다음 현장에서 선배님과 다시 만나길 기원하겠습니다.